안녕하세요. 목포 팔도수산입니다. 오늘은 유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은 생선은 제가 사오지를 못했고요. 왜냐면 안강망 배들이 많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. 그러면은 잡은 지 조금 큰 배들은 멀리 나가서 이렇게 잡다가 모으고 잡다가 모아서 들어오니까 횟감으로 병어를 쓰기는 조금 그렇거든요. 그래서 아예 준비를 하질 않았습니다. 오늘은 금요일이고요. 오늘 주문해 주시면 내일 도착합니다. 아직도 토요일 날 가지고 오나요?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 계시는데 토요일도 배달이 다 됩니다. 오늘도 살아있는 전복 준비했고요. 자, 보시면 네, 꿈틀꿈틀 다 살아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여기도 또 바삐 어디 가시는 전복 있네요. 여기도 어떻게 어떻게 좀 떨어져 볼까 하고 다 살아서 움직이는 거고요. 저는 해수에 담궈서 보내지는 않겠습니다. 여기에 그냥 얼음만 부어가지고 보내드릴게요. 얼음, 얼음 포장하면 죽을 수는 있는데 변하지는 않거든요. 혹시 죽을 수도 있습니다만 받으실 때 얘네가 생명력이 아주 뛰어난 애들이라 거의 죽지는 않을 겁니다. 지난주에도 한 번 팔고요. 그 뒤로 나오질 않아서 판매를 못했고요. 오늘 또 준비를 했습니다. 이렇게 전복촉 보신 적 있으세요? 자, 제가 만지니까 쏙 들어가죠. 아유, 화났습니다. <laughs> 자, 이걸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자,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사이 나오네요. 오늘은 지금 바구니 무게를 빼고 제가 가다가 또 하나 보여드리고, 바구니 무게를 빼고 이 킬로그램 하니까 서른다섯 마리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 지금 저는 이거는 서른다섯 마리 올리니까 이 점 이 나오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오만 원. 택배비 없이 그냥 오만 원 주시면 이 킬로그램 받으십니다. 이 정도 사이즈는 뭐 회로 드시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자르지 마시고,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. 이렇게 자르면 작잖아요. 이렇게 긴 쪽으로 썰어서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. 라면 같은데 또 뭐 된장국 같은데 그런데 막 편하게 해서 좀 넉넉하게 드세요. 저렴하고 개수가 일단 많으니까 뭐 이런저런 요리에 다 넣어서 드셔도 되고, 미역국이나 전복 장아찌나 전복 그냥 그 버섯하고 볶아서 저는 잘 먹는데 그렇게 해도 아주 좋을 겁니다. 오독오독하니 아주 맛있어요. 주말에 식구들 모였을 때 좀 이렇게 보양식 또 보양식 하니까 생각나네요. 삼계탕에 좀 넉넉하게 한 사람 앞에 하나씩 말고 막 다섯 개, 여섯 개씩 막 넣어서 좀 맛있게 드시고 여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가격 말씀드릴게요. 이 킬로그램씩 판매합니다. 일 킬로그램는 판매하지 않습니다. 이 킬로그램 해가지고 택배비 없이 오만 원 주시면 가능하겠고요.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것은 새우젓입니다. 새우젓은 무작정 입금하시면 안 됩니다. 이제 물량이 한 삼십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. 다음에는, 다음 주에는 또 다음 주에 경매를 받아서 준비를 해서 보내드려야 되고요. 그러려면 가격도 조금씩 오를 수 있어요. 왜냐면 오젓이 더 커지니까요. 가격은 오를 거고요. 음력 오월에 잡았다고 해서 오젓인데요. 지금 무쳐서 드실 분들 추천드리고요. 또 요, 내가 요리 좀 한다 하신 분들은 아마 소금 대신 모든 요리에 가는 이 새우젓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. 그래서 일 년 내에 또 냉동실에 냉장고에 놓-, 넣어두시고 그걸 사용하시는 분도 봤는데 좀 가끔 주문을 하시면서 말씀을 하세요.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. 그래서 그때 좀 쓰시라고. 또 이거는 국내산이 확실하고요. 전남 신안군에서 잡아온 것입니다. 이렇게 신안에서 잡은 새우들은 이렇게 하얗고요. 또 인천 쪽에서 잡은 것들은 약간 붉은빛을 띱니다. 전체적인 색깔을 말씀드립니다. 여기 꼬리하고 머리 쪽 빨간 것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붉은빛을 띠는 것은 강화도 쪽에서 잡힌 거고요. 신안 것은 이렇게 깨끗한 흰색입니다. 보시고 오젓 필요하신 분들 새우 눈 보이죠? 와, 진짜 좋죠? 양이 별로 없으니까 입금부터 하지 마시고 어, 저하고 소통을 한 다음에 주십시오. 그리고 입금자 순서대로 보내고요. 어제도 저하고 뭐 계속 전화상으로는 알았던 단골님들도 제가 입금이 안 되면 보내질 않았습니다. 양이 너무 많으면 누가 이 돈을 주고 누가 안 준지 좀 파악하길 시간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일단 입금이 안 된 분들은 아예 보내지를 않았어요. 그리 아시고 입금을 해주신 다음에 있는지 아니다 아니다 주문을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입금을 하시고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한 삼십 개 정도만 판매가 되면 오늘 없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했거든요. 그리고 가끔 뭐 국물을 좀 없는 걸로 가득 넣어주세요 말씀하시는데 어느 것을 봐도 이렇게 국물은 많이 없습니다. 제가 새우만 오롯이 담았기 때문에 보시면 어느 것을 보셔도 다 새우만 가득 들어 있습니다. 이제 숙성되는 과정에서 물은 더 생길 수 있어요. 그걸 보-, 감안해 주시고 국내산 새우젓 믿고 드실 수 있는 것이 바로 팔도수산입니다. 주문해 주시면 내일 도착합니다. 감사합니다.